이거 상동 염색체 슛. <laughs> 갑자기 극딜렀네 새끼들. 어서오세요. 다 꺼져. 어서오세요. 다 꺼져. 어서오세요. 다 꺼져. 파스포트 2의 활동을 알아차리고 있습니다. 누가? 누군데? 중요한 사람이 곧 방문할 예정입니다. 야! 좆됐다. 야, 다 버려, 다 버려! 아니, 그런 쓰레기들을 놔둘 수 없어. 중요한 분이 온다는데. 잠깐만. 우선은 아, 됐다. 닥치세요. 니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이제, 아, 근데 이 스프레이가 생겼단 말이야? 스프레이가 생겼으면은 어디서 먹지? 오, 됐다. 니 미래. <laughs> 잘했죠? 할아버지 이거, 머리 조심하셔야 돼. 제 모자를 들어. <laughs> 자, 이번엔 제대로 된 거 하나 간다. 이거는 좀 그럴듯하다. 기쁜 날. 아, 빡빡이 보기 전에 팔아야 되는데. 이거 남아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또 좀 괜찮은 거 없나? 그래, 빡빡이 빨리 팔고. 아, 팔어, 팔어, 팔어. 뭔가 곧 올 것 같아가지고. 이런 거 남겨두면 안 될 것 같아서. 네 미래는 94원에 팔렸습니다. 어? 아, 왔다. 야, 아니, 그거 보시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니, 그거 보는 거 아니, 아니, 어디가! <laughs> 야! 아, 그거 보시면 안 된다니까? 아, 이거.
뭐야? 아, <laughs> 아니, 인정이. <laughs> 야, 내 대표작 됐는데? 영이? 아니! 어? <laughs> 내가 성공했어, 나. 가게가 더 넓어졌습니다, 여러분. 아, 제가 누구냐고요? 이거 신문에 나온 제 작품을 제가 그려드리죠. 네, 제 작품입니다. 네, 이게 제 대표작입니다. 이걸로 성공했잖아요. 아, 정말.